전신애 연방노동부 여성국장. 그는 미국 주류사회에 진출한 자랑스러운 한인 여성으로 백 년 이민사를 마음껏 빛내고 있다. 이화여대 영문과를 졸업한 마산 출신 아가씨 전신애 씨는 천구백육십오 년 유학생으로 도미, 천구백칠십일 년 일리노이주 노스웨스턴 유니버시티 대학원을 졸업한 전신애 씨는 천구백칠십육 년 일리노이 주정부 이중언어 교육센터에서 일을 시작했다. 그리고 이중언어 교육센터 산하 난민교육재료 연구원에서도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척해 많은 공적을 남겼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아, 노스웨스턴을 졸업을 하고 찾은 그 직장이 상당히 문화와 그 언어가 소통이 안 되는 그런 갈등 속에서의 그 좋은 교육 방식 이런 거를 이제 어, 서로 토의하고 논의하는 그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제가 상당히 보람을 느끼면서 이민 직접 간접적으로나마 그 선생님들을 훈련을 시킴으로 해서 이 아, 학생들에게 좀 더 적절한 교육을 시킬 수가 있었을 거다 생각하면서 또 그것도 제가 감사하는 부분의 하나입니다.
미 주류사회 공직에 혜성같이 나타난 전신애 씨의 미 정계 경로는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천구백팔십사 년 톰슨 주지사는 전신애 씨를 아시아 담당 특별보좌관에 임명했다. 이것은 미 행정사상 아시아인으로 일리노이 주정부 톰슨 주지사 보좌관에 임명된 것은 전신애 씨가 처음이다. 그 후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톰슨 주지사는 전신애 씨를 각료로 임명했으며 주정부 금융규제부 장관을 역임하게 됐다. 의회 청문회에서 르네상스 여인이라고 소개된 전신애 장관, 아시아계 여성으로서는 처음으로 장관직에 올랐으며 그 인기 또한 대단했다.
이 년마다 청문회에 가가지고 다시 재임명을 받아야 되는 그런 이제 절차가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이제 한 번은 그러니까는 제가 사는 동네를 대표하는 상원의원이 나오셔가지고 이제 아, 저를 전신에는 이런 이런 사람이니까는 이제 재임명을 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상당히 수줍어 하시고 말수가 뜸하시는 분이 그날 저를 소개시키면서 아, 뭐, 뭐 말씀하시더니 그냥 전신에는 아, 르네상스 여인과 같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 나를 아껴서 저렇게 고마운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나 지금도 어, 감사하고 생각하는 부분이 어, 그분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영광스러웠던 것은 천구백구십 년 모교인 노스웨스턴 대학에서 대학을 빛낸 여성 동창생 백 인 중에 한 사람으로 선정돼 노스웨스턴 대학 전통과 함께 영원히 기록될 역사적인 인물로 선정됐다.
이 노스웨스턴 대학에서 그 여성들 중에서 높은 직에 있는 사람들을 백 명을 모아가지고 Council of one hundred, 그게 백인회라는 협회를 만들었거든요. 저희들이 목적하는 거는 노스웨스턴을 들어오고 또 노스웨스턴을 졸업해서 나가는 젊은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더군다나 젊은 여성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그 사람들이 또 출세하고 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찾는데 우리가 힘이 되고 어, 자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자세로 살아야 된다 하는 그런 게 그 협회의 정신입니다.
일리노이 주정부의 많은 부서 중에서 가장 터프한 부서인 노동부 장관직을 맡은 전신애 장관은
제가 그 노동부를 갔었을 때가 천구백구십이 년이었거든요. 일 년, 이 년, 삼 년 그때가 경제가 안 좋아가지고 주정부들이 전부 그 감원하고 삭감하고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될 적에 저도 일리노이 어, 그 직원들을 음, 이십오 퍼센트를 어, 해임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이제 어, 결정을 하면서 제가 마침 그때 이제 하버드에 연수를 가게 됐었어요. 그래서 그 미국에서는 그 confidence, 그 이런 이런 confidence라는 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이게 뭐 옳은 건지 이게 뭐 초보자가 그냥 적당히 하는 건지 그런 어떤 여러 가지 그, 그 의아하게 생각하던 그 면을 그 하버드 행정대학원 연수에서 이 정리해주고 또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좀 더, 어, 그, 그 힘차게, 어, 확실하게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 토대를 어, 삼아준 것 같아요.
일리노이주 노동부 장관으로 재직하면서 많은 일을 했던 전신애 장관은 미 연방노동부 차우 장관의 추천으로 이천일 년 노동부 차관보 여성국장으로 전직 일을 시작했다.
어느 누구보다도 뛰어난 재주와 아량으로 전신애 국장은 남들이 해내지 못한 새로운 과제를 제시하고 그 과제와 연관된 많은 문제점들을 지혜롭게 해결하는 데 앞장섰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워싱턴에 와 보니까는 한인들의 정치 참여가 그 최근에 이민 온 베트남 사람만도 못하더라 이거예요. 제가 느낀 게, 아, 이 우리 이민사회가 역사가 아직 짧으니까는 여기에 내가 제가 어릴 적에는 백인 여성들이 나와가지고 도와주는 입장에 있어도 우리 한인들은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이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여성국에 왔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이 여성국이 천구백이십 년에 어, 창설된 기관이에요. 이제 이 우리 여성부에서 하는 일들 중에서 세 가지로 딱 나누면은 좋은 직장을 찾아주는 거, 수입이 좋은 저축이 잘 된 미래를 보장하는 거, 그리고 이 직장과 가정을 같이 어, 가짐으로 해서 그 삶의 뜻있는 차원에 올라가는 거. 그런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영어로는 그게 better job, better earning, and better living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전신애 국장은 미국 여성들이 해야 할 과제인 건강관리, 노후 대책, 그리고 교육 문제 등 일곱 가지 중요한 프로그램들을 설명했다. 이어서 끝으로 자기관리 문제에 관해서도 다음과 같이 설명을 했다.
일곱 번째는 이게 자기 관리예요. 그게 뭐냐 하니까는 첫째는 정직하고 깨끗하고 어, 욕심이 없어야 돼요. 긍정적으로 사시면서 미국 사람들이 봉사정신이 강한 친절한 사람, 일하기에 쉬운 사람, 그리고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 그리고 이제 아, 남을 존경할 줄 아는 사람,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사람을 대하면은요, 친구가 하나, 둘, 셋 더 많이 와서 그러면은 아, 한국은 어떠느냐, 미국은 이렇다, 이렇게 우리가 한국과 미국적인 그 culture와 컨셉이 대화를 나눠서 그게 뭉치고 든든해지면은 우리가 미국에서 사는 땅 그 자체가 든든해지지 않나 싶습니다. Thank you.
전신애 국장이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으로 유학을 온 것은 실은 고향에서 사귀었던 오빠 친구 전경철 씨와 결혼을 하기 위해서였다. 동성동본이라는 이유로 완고한 아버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역만리 미국까지 건너와 결혼을 했던 드라마 같은 실화였다. 그러나 이 두 연인의 결혼은 너무나도 행복했다. 전신애 씨가 노스웨스턴 대학원을 졸업할 당시 이미 토비 큰아들이 있었으며 후에 그렉 둘째 아들도 태어났다. 이남을 둔 다복한 가정의 어머니다. 현재 토비 큰아들은 변호사로 워싱턴 디씨 로펌에서 일을 하고 있으며 둘째 아들 그레그는 영화 음악의 작곡가로 현재 로스앤젤레스 할리우드에서 활약하고 있다. 전신애 국장이 미 정계에 진출해 연방노동부 차관보 여성국장 자리에 오르기까지 뒤에서 극진한 사랑과 많은 협조로 뒷받침을 해주었던 다정다감한 부군 전경철 박사의 힘이 컸다. 오랜만에 정답게 남편의 손을 잡고 제퍼슨 메모리얼 호숫가를 거닐고 있다. 열심히 주고받는 그들의 대화는 무엇일까? 앞으로 해야 할 새로운 과제, 새로운 프로그램 구성을 위해서 남편의 조언을 받고 있는 것이다. 전 국장은 언제나 신뢰와 근면을 바탕으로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더 일을 하고 있다고 한다. 그것이 또한 이 사회에서 한 걸음 더 앞서 나갈 수 있게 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Advice that I have for second generation is like this. Do what you like to do and work as hard as you can.
미주 한인 백 년 이민사를 빛내주고 있는 전신애 국장, 더욱더 발전해 우리 한인 일 세들이 다하지 못한 그 한풀이를 대신해주기 다 같이 기대하고 있다.